반갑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23장 19절 발람의 예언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했습니다. 자, 이제 민수기 23장 계속해서 이 발락과 발람의 얘기가 나옵니다. 발락은 왕이었고 발람은 선지자, 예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발락이 이스라엘을 이제 쳐다보니까 너무나 이스라엘이 강한 것 같이 보여서 전쟁보다는 다른 방법, 즉 점술과 복술로 어떻게 저 민족을 좀 해칠 수 있을까, 저주해서 힘을 뺄 수 있을까 하고 당대의 가장 유명한 선지자인 발람에게 가서 그 백성을 저주하라고 이렇게 자꾸 꾀어내고 이렇게 복채도 주고 이렇게 시도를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연속선상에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하도 이렇게 부탁을 하니까 발람이 그러면 우리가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예언을 주시는가 한번 보자. 이렇게 해서 제단 7을 쌓고 거기 숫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하게 합니다. 그리고 발락과 발람이 제단에 가서 숫송아지와 숫양을 드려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요. 자, 그러자 이제 하나님의 예언이 발람 선지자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예언의 내용이 발락이 원하던 그런 저주가 아니라 오히려 축복의 내용이 있다 하는 것을 민수기 23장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발람의 첫 번째 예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아니하시고 축복하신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민수기 23장 8절에 보게 될 것 같으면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하나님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무리 발락이 원하고 발람이 저주를 하려고 애를 써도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 택하신 민족은 저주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저주의 말 대신에 축복의 말을 하게 되는데 10절에 보니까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4분의 1을 누가 능히 셀꼬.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 아주 축복의 말이죠. 야곱은 티끌과도 같이 이스라엘 민족이 번성하고 축복받은 민족이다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발락이 화를 냅니다. 아니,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든 그대가 오히려 축복하느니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서 화를 내게 됩니다. 그러나 발락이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저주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우리 인생, 그리스도인의 인생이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이제는 저주의 인생에서 축복의 인생으로 바뀌는 거예요. 사탄의 지배하에서 하나님의 지배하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어느 누구가 우리를 저주한다 할지라도, 그 어느 누구가 사탄이 우리를 꾀어낸다 할지라도 우리는 결코 예전의 저주의 인생으로 돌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사 우리를 축복의 인생으로 바꿔 놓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발람이 예언을 합니다. 이제 발락이 자꾸 저주 좀 해주라 해가지고 이제 다른 곳에 가서 또 제단을 쌓아요. 그래서 두 번째 예언을 받게 되는데 그때도 또한 저주를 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23장 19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함이 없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이 누구냐 하는 것을 이렇게 예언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은 간혹 거짓말도 하고 사람은 간혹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인생을 실망시키는 그런 일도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그 말씀하신 말을 지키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축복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으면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좀 더 설명하면은 민수기 23장 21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했습니다.
야곱, 즉 이스라엘입니다. 그 민족이 허물이 많았죠. 광야에서 얼마나 많은 원망을 했습니까? 또 물 좀 달라고, 또 먹을 것 좀 달라고, 고기 달라고, 얼마나 많은 그런 불평, 불만, 원망을 했습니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그 이스라엘 민족을 놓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이 반역할 때도 있었어요. 모세와 아론을 거슬려서 반역하고 작당을 하고 그 지도력을 무너뜨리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심판을 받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코 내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이 완벽하지 않습니다. 허물이 많습니다. 간혹 하나님을 무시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떠나시지 않습니다. 우리를 부르셨고 택하셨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고 우리를 축복하시기로 약속하셨기 때문에 결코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발람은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23장 23절에 보면 야곱을 해할 점술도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이때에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냐 하리로다. 이것이 바로 발람의 하나님께 대한 하나의 결론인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 때 세상 사람들은 점술로, 복술로, 우상으로 어떻게 자기 자신의 인생을 바꿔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되는 것 아니죠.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오로지 한 길, 그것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물려받게 될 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축복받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간혹가다 우리에게 허물이 있고 또 광야의 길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장애물이 있고 물도 안 나오고 그럴 때가 혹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잡고 인내하고 견디어 나가면 우리의 인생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의 인생의 길로 가게 될 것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 오늘 하루도 살 때에 하나님이 주신 축복 믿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끝까지 믿음 안에 굳게 서서 축복된 인생 계속해서 살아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